이사장님, 국책연구원의 기본적인 역할은 정부 정책을 연구를 통해 뒷받침하는 거죠.
네,
이거 없죠.
그렇습니다.
지금 조세재정연구원 때문에 지역화폐 연구 때문에 좀 복잡한데요. 다른 건 모르겠지만 연구 대상 자료의 한계하고 연구 모형의 비현실적, 그러니까 현실 적합성의 한계, 이 둘은 분명한 것 같아요. 경인사연에서 감사 기능이 있습니까? 연구원에?
예, 있습니다.
평가 기능, 감사 기능이 있죠.
네네.
얼른 감사 평가를 한번 하셔서 정리를 한번 쫙 해주세요. 어디까지 한계이고 뭐가 이 연구의 의미이고, 그래서 그 보고서가 최종적으로 나올 때 더 이상 논란이 되지 않도록 좀 해주십시오.
예, 그 지금 지적에 제가 뜻은 알겠는데, 그러나 이거는 제가 답변을 드려야 되는데요.
아니 그냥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연구 과제를 선정하고 연구를 진행하는 것은 개별 연구기관의 자율성에 해당하는 문제라서
오케이, 예, 그거는 법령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대신 지금 이게 논란이 되니까 경인사연에서 저 연구에 대해서 감사가 됐든 평가가 됐든 제대로 좀 하셔서 이게 한계고 이건 정상적으로 이루어진 거다, 이런 것을 좀 정리를 쫙 해주셔야 이 논란이 끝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예, 그건 아까 김한정 의원님 말씀에 제가 답변을 드리려고 했던 건데, 그 논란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학술적인 그 측면에서 정리하고 대안을 내겠습니다.
아니, 그거는 이따가 하시고요. 예. 그 진정하셨어야죠, 사실은. 예.
네.
제가 오늘 질의하려고 하는 거는요. 지금 이 지역화폐 연구에서처럼 우리 국책연구원들이 이 시대 상황이나 변화에 얼마나 민감하게 잘 대응하고 있고 정부가 잘 대응할 수 있도록 연구를 잘 해나가고 있는지, 계획을 좀 세워가고 있는지, 그리고 혹시 연구기관 간에 마치 정부 부처 간의 칸막이처럼 칸막이 때문에 협동연구나 이런 게 잘 되고 있는지 그걸 좀 보려고 한 거거든요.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제가
원시 보장하고 좀 통화 이야기하면서
23개 정부 출연 연구기관하고 3개 부설기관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어요.
저는 한 가지 내가 일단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답변 잠깐 잊어먹었다. 그래서 다시 확인해가지고 답변 드리면 되겠고 그렇게 말씀하는 자기 다시 하겠다고 그러면 처음에 어쨌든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 성장을 위해서 지금 가장 중요한 이슈로 다뤄야 할 게 뭐냐, 어떤 아젠다가 가장 중요하냐, 27개 다 하나씩을 선정하도록 한 다음에 다시 그러면 해당 연구기관에 생각했을 때 5개씩만 중요 아젠다를 좀 정리를 좀 해보십시오 라고 간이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하셔도 될 것 같고.
결과거든요, 저게. 그랬더니 1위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 경제 및 사회의 구조적 변화에 대한 대응, 너무나 당연하게 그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 쭉 살펴봤더니요, 144개의 관련 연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더라고요. 산업연구원이 38건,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이 34건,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18건이어서. 근데 흥미로운 것이 아예 이런 국가의 그 흐름에 아예 그냥 관심이 <laughs> 없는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저 다음 표를 보시면 그 숫자가 쭉 나와 있는데요. 다음 표 한번 넘겨주시죠. 그 다음 표요. 아, 그 앞으로 좀 넘겨주십시오. 가령 KDI 같은 경우는 원래 이 아젠다를 하나 제안했을 때 포스트 코로나 시대 대응에 대한 게 KDI가 제안한 거거든요. 근데 자신들은 정작 연구가 없대요. 정보통신정책연구원, 교육개발원, 농촌경제연구원, 조세정연구원, 한국직업능력개발원, 해양수산개발원, 한국환경정책평가원 이런 데가 그러다가 오늘 아침에 KDI가 우리도 5건이 있다. 한국 환경정책평가원도 우리도 있다. 이런 보고를 해왔더라고요. 저는 이 지점이 지금 우리 국책연구원들의 위상과 기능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러면 그런 아젠다가 중요하다고 했을 때 연구기관 간에 이 공동연구를 좀 협동연구를 좀 해봤는가 했더니 11건밖에 없더라고요. 144건 중에서. 그러니까 기관들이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는 아젠다에 대해서 실제로는 무관심하거나 협동연구가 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챙겨주시면 좋겠고, 특히 이런 시대적 흐름에 매우 중요한 이런 아젠다들은 좀 인센티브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조금 이따가 제가 질문 끝나고 나서 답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9월에 한국판 뉴딜 정책 포럼을 인문 경인사연에서 개최를 하셨죠. 그때 이사장님이 직접 발제를 하셨고요.
네.
제가 그때 봤습니다.
네네. 네.
쭉 저런 내용으로 발제를 하셨는데 맨 마지막 표를 좀 보시겠습니다. 저는 저게 그것의 의미하고 그리고 국책연구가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말씀 좀 정확하게 좀 주시고.
예, 저 지금 그 그래프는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확산이 어느 정도 돼가는지, 코로나로 인해서 얼마만한 그 사망자 수가 발생하는지, 그 다음에 동시에 이제 경제 분야에 충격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는가 하는 거를 이 X축, Y축을 교차해서 지금 그 정리한 자료입니다. OECD 자료를 활용했고요. 그 다음에 100만 명당 사망자 수가 얼마냐 하는 거는 WHO 자료가 들어와 있고, 저걸 이렇게 교차를 해보니까 OECD 통계는 이제 저게 1, 2, 4분기 4월부터 6월까지입니다. 해보니까 저런 그 놀라운 결과가 나왔는데, 결론은 한국이 OECD 모든 회원국을 대상으로 할 때 경제적 충격을 가장 적게 지금 방어하고 있고 사망자 수가 가장 낮게 나왔다는 것입니다. 저기는 왜 저런 결과가 나오는지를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어쨌든 현재까지 진행을 놓고 볼 때 한국 정부가 이 상황을 잘 관리하고 있다. 방역과 경제 회복이라는 것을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둘 다를 살려내는 그런 그 좋은 결과를 만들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가 저런 그 상황을 정책 분야나 또 그 의회, 학계에서 잘 알고 어떻게 지금까지 이거를 대응을 해왔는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좋은 지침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앞전에 질문 드렸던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그 지역화폐에 관한 거, 그다음에 지금 이게 중요한 포스트 코로나 대응에 대해서 국책연구원들이 지금 제대로 좀 못하고 있다.
예, 아까 지역 화폐에 대해서는 논란이 일어나는 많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연구의 전체 차원에서 종합 정리하고 데이터가 지금 2019년 데이터가 지금 사용이 어려운 상태인데 내년 되면은 그게 데이터가 나온다니까 이걸 다 포함한 종합적인 연구가 필요하다 하는 데 대해서 같이 협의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코로나19에 대해서는 의원님이 지금 어떤 자료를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경제사회연구회 전체가 지난 올 초부터 지금까지 대규모 공동연구단을 구성해서 단기 연구, 중기 연구, 장기 연구를 지금 해오고 있고요. 조만간 종합보고서가 나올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그 정보 공유를 했고 또 학술 회의를 했고 저희들이 연구한 내용을 확산하는 그 노력을 해오고 있고요. 특히 할 것은 감염병 연구단을 만들어서 통계 예측 모델링하는 전문가들이 지금 결합이 돼 있고 거의 매주 지금 진행되는 이 코로나19 확산이 다음 주, 그 다음 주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를 미래 예측을 해서 그 결과를 복지부, 질병관리청, 또 뭐 총리실 등등 모든 정부기관하고 이 데이터를, 예측 데이터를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필요하면 다음에 우리 정무위 소속 의원님들한테도 전체 자료에 대해서 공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조금 방향이 달랐는데요. 아젠다 세팅을 제대로 하고 있어요. 조사를 다 해보니까. 그러니까 포스트 코로나 대응이 1번, 그 다음에 포용성장이 2번, 지속가능 발전이 3번, 디지털 전환 촉진이 4번, 위험사회 대응 및 고용안전망이 5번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는 관련 연구가 시대 상황에 부응할 수 있는 그런 연구가 제대로 진행되고 있지 않는데 어떻게 하실 겁니까?
네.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일단은 저희가 협동연구 체계를 가동해서 지금 그 최대한 그 문제들에 대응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최근에 연구기관들이 처음에 이 연초에 기본과제 등등을 이렇게 선정하다 보니 급변하는 여러 상황이 발생해도 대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래서는 곤란하겠다 해서 올 중반기에 긴급연구제도라는 제도를 지금 도입하고 이거를 그 평가에까지, 평가의 긴급연구제도에 얼마나 부응하느냐의 결과를 50점 정도 배정을 해서 내년부터는 좀 더 적극적이고 또 체계적인 대응이 되도록 그렇게 준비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예, 민형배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질의는 존경하는 배진교 위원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세종의 행정연구원 원장님, 한국여성정책연구원장님, 과학기술정책연구원장님, 그리고 에너지경제연구원장님 조금 이따가 좀 여쭐 게 있습니다. 이사장님,
네.
대개 연구자들은 자기 연구 결과가 나오고 나서 반응이 있으면 되게 기분이 좋죠.
반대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예. 그 지역화폐 연구 관련해서요, 조세재정연구원장님, 지금 그 연구위원 두 사람이 불이익을 당하고 있는 게 있습니까, 혹시?
네. 없습니다.
없죠.
네.
그럼 뭐가 문제입니까? 이 논쟁이. 이렇게 활발한 논쟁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자, 전체 그 연구원장님들께 좀 여쭙겠습니다. 분명하게 말씀을 좀 해주세요. 문재인 정부나 민주당이 연구 과정에 정치적인 압력을 행사한 경험이 있거나 혹은 그런 행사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까, 혹시? 그런 분 계시면 지금 말씀 좀 해보세요. 안 계시죠? 혹시 연구원 중에 권력의 눈치를 보느라고 힘들어하는 분이 있었습니까? 안 계시죠? 어떤 정책 연구를 하고 나면 그 연구 결과에 따라서 얼마든지 논쟁이 있고 옳고 그름 시비를 따지는 일은 일상적으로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자꾸 이것을 정치적으로 끌고 가지 말아야 돼요. 지역화폐 연구는 명백하게 대상과 연구 모형이 적합했느냐라는 비판과 논쟁이 있는 겁니다. 그냥 그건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 연구원들이 실수를 한 거는 지역화폐 발행을 정치적 목적으로 한다고 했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된다고 생각하는 정치인이 반발 안 하면 오히려 그게 이상한 거예요. 그리고 그런 반발은 연구자로서 충분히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장님께서 한번 평가를 정확하게 한번 하셔가지고 이게 좀 왜곡되지 않도록 그렇게 좀 꼭 좀 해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이사장님, 우리 연구원의 평균적인 급여 수준이 대학 평균보다 못합니까?
네.
그러지 않죠. 제가 보기로 살펴보면 그러지 않은데, 그런데도 주로 대학으로 이직을 해가는 것에 이유가 있을 텐데요. 아까 존경하는 김한정 의원님께서 말씀을 주셨지만 이직 방지 및 우수 연구 인력 확보 방안 꼭 마련하셔가지고 국회 혹은 뭐 저희 연구실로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출연 연구기관의 신규 채용자 왜 이렇게 지역 출신이 없는지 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성호 원장님, 들리세요?
네, 여기
2015년부터 2020년 6월까지 신규 채용을 132명 하셨는데 지역 출신이, 그러니까 수도권 밖에서 온 분이 두 분밖에 없더라고요. 왜 이렇게 적습니까?
국가균형발전특별법에 보면은요.
12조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비수도권 또는 지방대 졸업생에 대한 공공기관의 고용우대 또는 채용장려.
네네. 비수도권 학사, 네, 학사로 되어 있습니다. 학사로 해서 따져보니까, 네, 학사로 해서 따져보니까 13명입니다.
학사만 돼 있어서 그렇습니까? 예. 네네. 예, 여성정책연구원장님.
물론 이제
두 분밖에 안 계세요. 68분을 채용을 했는데 너무 적죠. 그래서 이사장님, 이 부분을 석사, 박사급까지 확대할 수 있도록 조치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검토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과학기술정책연구원장님.
네, 과학기술부 원장 조항입니다.
예, 지금 표를 보시면 국가 초대형 연구시설이요. 호남권의 0이죠. 알고 계시죠?
네.
연구개발 투자 금액은 3.1%밖에 안 되죠. R&D가 훨씬 적잖아요, 상대적으로. 인구가 지금 한 9.9% 되는데
네. 네.
이거 좀 정상적이지 않죠?
약간 뭐 격차가 심합니다. 네.
과학기술에도 분권이 필요할 겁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나주하고 청주하고 방사선 가속기 설치를 두고 경쟁이 있었잖아요.
네.
그때 이런 수도권 중심의 이런 정책 때문에 청주로 갔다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얘기인데, 자, 호남권의 초대형 연구시설 방사선 가속기를 비롯해서 필요하겠죠?
아, 그,
특히 한전공대가 들어서는 마당에.
네, 사실은 이제 그런 문제는 우리뿐만 아니고요.
예.
미국에서도 지역 발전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대형 연구 기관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메, 왜 그러세요? 프랑스나 독일이 저렇게 돼 있습니까? 일본이 저렇게 돼 있습니까?
미국이 저렇게 돼 있습니까? 특정 지역에 몰려 있습니까?
미국이 초기엔 특정 지역에 몰려 있었는데 지금은 넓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일본, 프랑스, 독일 다 분산돼 있잖아요.
분산돼 있죠. 예, 예.
예. 우리도 그렇게 가야겠죠.
네.
강력한 분산 정책을 정부에 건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에너지경제연구원 원장님, 9월 4일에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가 시행 중이었거든요. 근데 개원 34주년 기념 세미나 하셨죠.
예, 맞습니다. 예,
온라인으로 22명이 참석했던데 비용이 4,200만 원이나 들었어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온라인, 예, 저희가 처음에 예약을 했을 때는 한 달 전이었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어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9월 4일 날 했을 때 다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가 됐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가능한 행사를 지연하거나 취소하려고 했는데 그 위약금이 좀 상당히 되고 그래서 최소 인원으로 하고 온라인으로 하는 방향으로 바꿔서 하는데 비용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그래도 1인당 200만 원 이상 들었다는 건 그것도 최고급 호텔에서 하셨잖아요.
어, 예, 예,
그래서 바꿔야겠죠, 이런 관행은.
예, 저희가 좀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사장님, 지금 국책연구기관에 정보보안 전담 인력을 한번 봤거든요.
네. 네.
그런데 딱 한 사람씩밖에 없는 연구원이 많습니다. 이거 위험합니다, 지금.
예, 적극 보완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손 보셔야 될 겁니다.
네네.
예. 나머지 그러니까 저는 이걸 꼭 한의사, 의사 이렇게 표현하니까 좀 이상한데요. 하여튼 한의 통합과 특히 커뮤니티 케어에 한의사 인력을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지금 의사 인력이 되게 부족하다고 지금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민형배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에는 정의당 비례대표죠. 예, 존경하는 배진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세종의 조항희 원장님 잠깐 준비해 주십시오. 이사장님, 지금 정부 출연연법의 10조에 보면 연구기관은 연구 및 경영에서 독립과 자율성이 보장된다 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침해받은 적 있습니까?
저는 연구와 경영에 대해서 존중하고,
아니, 침해받았다는 호소를 들은 적 있습니까?
그런 적이 없습니다.
예, 됐습니다. 조 원장님, 조항희 원장님, 예, 예.
네. 네, 조항입니다.
아까 다 못해서요. 우리나라의 방사광 가속기를 비롯해서 초대형 연구시설 충분합니까?
네.
양쪽으로 기술적으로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지역의 분산 배치가
예, 잘 모르시면 어떡해요. 예, 그러면요. 한전공대에 대형 연구시설이 없는 상태로는 세계적인 에너지 중심 대학원 대학이 되기 어렵다, 이런 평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그 대학 발전에 가장 중요한 게 대형 연구 장비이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기획이 안 돼 있죠.
네.
당초에 방사원 가속기를 한전공대에 포함시키려고 했었는데 그게 지금 잘 안 돼 있죠.
네.
그러면 앞서 제가 오전에 국가 초대형 연구시설의 분포 현황에서 호남은 0이고 수도권, 충청권, 영남에는 이게 있다고 하는 걸 보여드렸고요. 연구 개발 그 투자 비용도 예산도 되게 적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지금 한전공대를 비롯해서 호남의 열악한 초대형 연구시설 인프라를 생각하면 이런 시설이 좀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지역 발전, 네, 지역 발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호남에. 예, 그러면 이게 이제 저는 과학기술 분권 발전 전략 이렇게 표현을 해보는데요. 그런 초대형 연구시설의 호남 설립을 비롯해서 이런 과학기술 분권 발전 전략 보고서 같은 걸 좀 작성해서 과학기술부와 저희 의원실로 좀 보내주시면 좋겠는데 좀 부탁드릴까요?
네, 그 대형 연구 장비의 국토 공간 배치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직 그게 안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서둘러 주십시오.
네.
예, 박소연 소장님. 박소연 소장님.
네, 건축도시공간연구소 소장 박서연입니다.
우리나라의 주택 문제, 특히 주거안정 문제가 되게 심각하죠.
예,
우리나라 주택 정책을 좀 평가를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우리나라 주택 정책 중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다. 이거부터 풀어야 한다. 그러니까 과제를 좀 제시해 주시고 거기에 대한 대안을 한번 차분하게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그렇게 간단하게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는 너무 어려운 질문을 주셨고요.
키워드 중심으로.
아닙니다. 키워드도 제가 하긴 어려운 상태고 이 문제는 그리 간단한 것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희 좀 더 연구하여 답변을 서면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질문하신 의원님께서 고민하고 계신 문제는 저희 다 공감하고 있는데,
그러면 국토연구원장님이
네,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생각하기엔 지금 가장 시급한 문제는 주거비 상승을 억제하고 그 주택 가격을 안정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여러 가지 그 대안이 있습니다만은 일단 그 공급이 좀 더 확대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각종 그 투기나 뭐 여러 가지 그 투기 수요가 발생하지 않게 억제하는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같은 분야잖아요. 이 문제를 좀 책임 있게 좀 연구해서 객관적으로 아 그렇구나, 논리적으로 좀 정확하게 좀 분석이 됐구나, 이런 걸 좀 하나 만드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지금 그 여러 가지 경인사연과 함께 협동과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예, 민형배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배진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